단추 잠궈요. 이거 왜 풀어놨어요? 나도 이거 푼다? 뭐야, 샤이 너무 귀엽잖아. 진짜 중요해요. 집중하셔야 돼요. 복근 보이잖아. 오늘도 검은사막 소식 들고 왔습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 어떤 꿀 정보들이 숨어 있는지 자, 같이 한번 쫙 훑어봅시다. 이건 꼭 알아야 한다 싶은 포인트도 꼭꼭 집어드릴게요. 시작해봅시다. 자, 주요 업데이트 내용은 신규 클래스 50이 출시됐고요. 뉴비들에게 100억 지원금 주고 투발라 액세서리 강화가 난이도가 완화됐다고 합니다. 제일 우리가 눈여겨볼 거는 캐릭터 새로 나온 거 50이겠죠? 여러분 많이 기대하셨던 분들도 있고 조금 실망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한번 봅시다. 구름을 타고 여의봉을 휘두르는 투전 승불의 후손 50은 56레벨 달성하면 각성 퀘스트를 통해서 각성 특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50은 주 무기 기술 사용 시 주무기 공격력 100%, 각성 무기 기술 사용 시 각성 무기 70%, 주무기 30% 더해서 공격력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50이 출시됐으니까 여러분 캐릭터 창 꽉 차신 분들 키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 캐릭 슬롯 칸이 38칸에서 41칸으로 확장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드디어 이게 됐습니다. 여러분 슬롯 칸 꽉 차셨던 분들 축하드려요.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클래스 50과 관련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대화 그룹이 추가되었습니다. 시즌 캐릭 생성권 저번에 준다고 했죠? 이번 업데이트에 여러분께 한 장씩 지급됐다고 합니다. 자, 이걸로 50 한번 키워봐야겠죠? 50 전투 영상은 조금 미뤄두도록 하고 다음 대망의 이번 주 이벤트 잘 모아보자고요. 더욱 빛날 모험가의 여정을 응원하며 하이델 연회 스페셜 접속 보상! 매일매일 접속해가지고 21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2의 망치 3개, 발크스존 200에서 150, 향로랑 의상상자, 크론석이죠. 여러분 이런 걸 준다고 하니까 망치 꼭 얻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망치 받은 다음에 동검별 try 할 건데 여러분은 어떤 거 try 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한 달간 진행되는 하이델 연회 핫타임, 전투 경험치 1000%, 기술 경험치 400%, 생활 경험치 100%, 아획증, 중요한 아획증 100% 증가합니다. 여러분 저는 물약작을 아직 다 못해가지고 물약을 좀 <laughs> 캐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뭐 사냥하실 건가요?
허수아비 치시는 분들도 있고 고물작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자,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신규 모험가 정착지원금 100억 오늘 지급됩니다. 오늘부터. 그 다음에 신규 클래스가 나왔으니까 한번 키워봐야겠죠. 50 레벨업 도전과제 시즌 캐릭으로 키워가지고 이제 502 레벨업 할 때마다 이렇게 이벤트 근두운, 발크스 조언, 자금관, 새콤달콤한 반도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함께라서 더 큰 힘이 되는 시간, 길드원과 떠나는 모험, 신규 복귀 길드 지원 상자, 강력해진 보상의 길드 토벌 임무, 길드 일부 기술 재사용 시간 및 피해 맹세 소모량 감소, 그리고 검은 사당, 강화된 아침의 축복과 정화되지 않는 기운. 아침의 축복 효과가 2배래요. 10억 은화와 아침의 축복 효과 2배. 그리고 도전하라, 그리고 지배하라, 붉은 전장, 수도 발렌시아. 7월 9일 다음 주 업데이트까지 하는 거고요. 2억 은화, 크론석 500개, 강인한 숲의 발자취, 타락한 불멸의 오일. 여러분 붉은 전장 하시는 분들 있나요? 도전하라! 용사여! <laughs> 화이팅! 자, 추가 개선사항. 추가 개선사항의 캐릭터 부분입니다. 캐릭터 부분. 전승 격투가가 강등각 전승 연각이 투혼 회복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 좋아졌네요. 강 붉은 송곳니, 흐름, 숨통 끊기가 투혼 회복량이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전승 호미거리, 전승 역사가 투혼 회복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자, 6개 스킬이 회복량이 증가한 거 보니까 격투가 좀 더 단단해지겠네요. 그리고 미스틱, 전승 미스틱은 강등각, 전승 연각이 투혼 회복량이 증가했습니다. 미스틱도 단단해지겠군요. 자, 각성 미스틱은 각성 기술 사용 후 주무기 전환 시 방향키에 따라 끊어치기, 초열, 초전 박살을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수장, 흐름, 수장 기술의 경우 이후 C키 입력 시 흐름, 초전 박살 기술이 아닌 흐름, 끊어치기 기술로 연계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소용돌이 기술의 경우 C키 입력 시 흐름, 초전 박살 기술이 아닌 흐름, 초열 기술로 연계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클래스 수정 및 변경사항. 격투가 미스틱 전승은 연각 사용 시 특정한 상황에서 투혼이 한 번에 3개가 회복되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버그가 수정됐네요. 격투가 미스틱 전승이 연각 사용 시 특정 상황에서 투지가 회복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어우, 투지가 회복되지 않았으면 너무 곤란했겠어요. 이제 해결됐다고 하니까 여러분 다시 열심히 키워봐야겠죠? 그 다음 콘텐츠 솔랄의 문장에 따른 보상.
솔라레 창 정규 시즌이 종료되어서 솔라레 문장에 따라 보상이 지급되었습니다. 여러분 솔라레 하시나요? 저는 심해라서 얼마나 받았는지 모르겠네요. 심해도 챙겨줬을까? 각 솔라레 문장별 증서 아이템을 사용 시 문장에 맞는 칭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 칭호도 주나봐요. 칭호 모으시는 분들 솔라레 도전해도 좋을 것 같아요. 보상은 잠깐 멈추셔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칭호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 솔라레의 정규 시즌이 나오기 전까지 칭호는 유지되고 다음 시즌에서는 또 바뀌나 봐요. 또 도전해야겠네요. 영예로운 솔라레 상자. 크론석 1000개? 클래스별 랭크 탑1 보상인 명예의 전당은 이번 주 정기점검 이후 대상자 모험가분들께 별도로 선호 의상 정보 취합을 안내가 진행되며 추후 게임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100까지는 요 영예로운 솔라레 상자를 주나봐요. 엄청 뭔가 많이 주는데요. 크론석도 1000개나 주고. 자, 아이템 바뀐 점. 시즌은 새롭게 검은 사막을 찾아준 모험가 분들이 앞으로 모험을 미리 경험하고 준비할 수 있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투발라 장비 강화 또한 비교적 부담이 덜한 시즌 장비를 통해 검은 사막의 강화 시스템에 대해서 미리 익혀볼 수 있는 장치이기도 한데요. 투발라 액세서리의 경우 다소 과하게 반복적인 강화를 하게 되는 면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제가 뉴비 때 이 액세서리 강화하다가 멘탈이 나갔던 게 생각나네요. <laughs> 그때 고쳐주지. 이에 강화 규칙을 익힐 수 있는 적정성을 유지하되 반복적인 행동은 덜 할 수 있도록 고 단계까지 강화가 성공하도록 변경했습니다. 투발라 액세서리가 고까지 100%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거 강화할 때 100%였던 것들도 강화 제가 성공한 줄 알고 엄청 기뻐했는데 <laughs> 여기 가운데 확률이 나타나더라고요. 초보 모험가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식, 의뢰. 신규 모험가분들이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면서 검은사막 세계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정착 지원금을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지원해드리고 있는 여러 아이템이 있지만 이 외에도 정착 지원금을 통해 자유롭게 원하시는 아이템을 구매하고 여러 콘텐츠를 즐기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전체 지원금의 규모는 100억 은화지만 악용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특정 조건을 달성할 때마다 나누어 받을 수 있도록 설정했는데요. 한 번에 딱 받으면은 또 악용할 수 있으니까 뭔가 달성하면 준다고 합니다. 각 조건은 신규 모험가분들이 모험을 즐기시면서 자연스럽게 거치게 되거나 꼭 정착 지원금이 아니더라도 완료하시면 좋은 혜택이 있던 항목들로 구성하였습니다. 자, 정착 지원금은 가문당 1회, 가문당 1회라고 합니다. 자, 61렙 달성하기 쉽죠?
메인 의뢰 3개 중에 하나 완료하기. 마그누스 하기. 마그누스는 필수로 해야 되니까 이거 괜찮고. 가문 플레이 누적 시간 50시간. 쉽죠? 낚시만 돌려놔도 50시간 금방 채워요. 시즌 캐릭터 졸업하기. 이거는 이제 61렙 달성하고 요것들 다 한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졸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도 주나? 나도 신규인데 할 수 있잖아요. 신규 모험가란 2차 비밀번호 생성 후 60일이 경과하지 않은 모험가님들을 의미합니다. 딱 신규 모험가의 가방 있잖아요. 모험가 딱지, 뉴비 딱지 붙어있는 분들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뉴비 딱지 떨어져가지고 못 받아요. 의뢰 목록에서 진행할 수 없던 의뢰들이 노출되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자, 여기 잠깐 멈추셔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개선사항 UI. 검은사막 런처의 아이콘이 변경됐습니다. 검은사막 런처 실행 아이콘 우클릭, 속성, 바로가기, 아이콘 변경 탭에서 원하는 검은사막 실행 아이콘으로 변경할 수 있도록 추가되었습니다. 오, 요거 바로가기 속성 해가지고 아이콘 바꿀 수 있나 봐요. 아이콘 변경, 웹 업데이트, 검은사막 공식 홈페이지 게임 속에 오공 클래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이것도 한번 리뷰하면 좋겠네요. 제가 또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운로드 페이지에 검은사막 시스템 사양 정보가 최신화되었습니다. 로그인 관리에서 로그인 기록에서 운영체제가 윈도우 11인 경우 윈도우 10으로 표시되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버그가 수정되었네요. 수정 변경 사항. 검은사막 공식 창구를 통해 내용을 제보해 주신 모험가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버그들 많이 수정됐네요. 이거 버그 찾는 것도 힘들고 수정하는 것도 힘들 텐데, 오, 박수 박수. 월드맵에서 단축키를 통한 위치 이동 기능이 작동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상점에서 아이템 구매 시 아이템 가격이 21억 은화를 초과한 경우 최대 개수 지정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기타 등등 여러 버그가 수정되었고요. 이렇게 오늘의 업데이트 영상 끝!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오공 키우기 이거네요. 이벤트에서 오공 키우기, 오공 한번 키워봐야겠죠? 시즌 캐릭 생성권 준 걸로 오공 한번 키워봅시다. 오늘 달려봅시다. 여러분도 키우실 거죠? 함께 하실 거죠? 그러면 다음 업데이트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여러분, <laughs> 어머 어머, 언니! 이거 단추 잠궈요. <laughs> 단추 잔 거요. 이거 왜 풀어놨어요? 나도 이거 푼다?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laughs> 망토 숨기기 해보라고요? 종류 3개 있어요? 어머, 오, 어머, 어머, 어머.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laughs> 아니, 배꼽에 뭘 붙인 거야? <laughs> 뭐야. 샤이 너무 귀엽잖아. <laughs> 저의 취향은 이제 금강입니다. 금강의 복근 보이잖아. 뭔가 드러냈어, 드러냈어. 그리고 업화는 뭔가 딱 손오공스러운 느낌? 딱 봤을 때. 근데 촌스러워, 색깔이. <laughs> 색깔이 너무 촌스러워.